독특하고 개성있는 디자인 아이폰 폰케이스. 볼록 거울에 비친 고양이 아이폰 케이스는 정말 귀여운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. 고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디자인이 사랑스럽고 고양이의 모습이 너무 잘 표현되어 있답니다. 실버 느낌의 하드 케이스라 견고함도 느껴지고 그립감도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해요. 카메라 부분도 잘 보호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송은 조금 느릴 수 있지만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기다릴 가치가 충분해요. 다양한 아이폰 모델에 잘 맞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이 케이스로 나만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보세요. 블링블링케이스 샤이 래빗 아이폰 젤리 케이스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템이에요. 귀여운 토끼 디자인이 핸드폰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투명한 젤리 재질 덕분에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버튼 감도와 품질에 만족하며 카메라 보호 기능도 훌륭하다고 칭찬하셨어요. 사용하면서 자꾸 폰 뒷면을 보게 되는 매력적인 케이스랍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케이스 정말 추천드려요. 우아디 고양이 인형 핑크 안테나 젤리 아이폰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핑크 컬러와 귀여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리뷰를 보면 특히 초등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인 것 같아요. 착용할 때 약간 뻑뻑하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만큼 안전하게 잘 고정된다는 의미겠죠? 실리콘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좋고 핸드폰을 떨어뜨려도 걱정 없어요. 가성비까지 뛰어나니 기분 전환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